뽀드득 쿠왕 목욕하자.
One, two.
쿠왕님 오셨습니다.
어? 쿠왕, 아침부터 무슨 일이야?
오랜만에 왕으로서 시찰을 와봤느니라.
쿠왕, 별일 없으니까 돌아가도 좋아.
에헴. 엠디원, 지금 무슨 잡지 읽는 거야? 혹시 쇠똥구리 행성에 대해서?
쇠똥, 뭐?
클럭, 작전 B를 실행하거라.
넵. 아이쿠, 제가 실수로 쿠왕님에게 온 초대장을 떨어뜨렸습니다.
어허! 쇠똥구리 행성에서 나를 초대하고 싶다고 보낸 편지를 떨어뜨리다니!
대장, 아무래도 아는 척을 해주기 전까진 안 갈 것 같습니다.
어휴, 쿠왕, 편지를 받았다고?
네, 쇠똥구리 행성에서 박살행성과 친해지고 싶다며 쿠왕님을 초청하셨습니다.
우와, 정말? 쿠왕 대단한데?
짐의 위대함이 다른 행성에도 소문이 난 게지. <laughs>
쇠똥구리 행성은 박살 행성이랑 뭘 교류하고 싶은 걸까?
글쎄, 사고칠 행성인이 필요한가?
좋아, 그렇다면 누가 나와 쇠똥구리 행성에 가는 영광을 누릴래?
어, 나! 나 가볼래! 쇠똥구리 행성은 어떤 곳일까?
이 몸을 초대한 곳이니 좋은 행성이겠지? 어? 어, 이게 무슨...
으, 응가 냄새! 어, 뭐야, 쿠왕! 좋은 곳에 초대받은 거라며!
어? 냄새도 무슨 냄새! 좋게 받았대!
어, 좋다면서 왜 입으로만 숨쉬냐?
<laughs> 박살 행성의 쿠왕님, 쇠똥구리 행성에 잘 오셨습니다. 공기가 참 좋은 곳이지요.
그, 그러대요.
자, 우리 행성에서 쿠왕님을 위한 성대한 환영식을 준비했으니 부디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행성에서 제일 인기 있는 쇠똥 굴리기 쇼입니다. <laughs>
네, 좋네요.
자, 이제 마지막 순서인 손님 환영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우리 행성에서 제일 가는 최상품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선물 증정식인가? <laughs> 이것 보라고. 극진한 대접은 이제부터야.
예? 저, 저게 뭐 하는 건가요?
<laughs> 저흰 예로부터 쇠똥 안에 손님을 넣고 굴리는 것으로 환영했지요. 손님의 평화와 행복을 바라는 뜻이 담겨 있답니다.
아, 그렇구나.
살려주세요!
아, 저기 옵니다.
쿠왕님!
생각보다 빨리 왔는걸?
어? 아유, 힘들다.
어, 무슨 냄새 나지 않아?
나왔어.
어, 목욕부터 하자. 몸에서 냄새가 엄청 나잖아.
어. 쇠똥구리 행성에 열렬한 환영을 받고 왔더니 피곤하네. 그럼 나는 이만 가자, 클럭.
어, 네, 네. 어.
이게 무슨 냄새야?
쿠왕한테서 나는 것 같아.
바지에 응가했나 봐.
오늘따라 박살 행성의 행성인들이 짐을 더 우러러보는 것 같구나.
아, 그런가요? 그런데 쿠왕님, 집에 가면 목욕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하, 목욕이라니! 목욕은 일 년에 한 번이면 충분하다.
항성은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입니다.
정말 지루한 방송이로군.
그렇다면 항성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뭐 재밌는 거 안 하나?
우주 공간엔 먼지와 기체로 이루어진 수많은
응? 티비가 왜 이러지? 응? 어. 오븐 로봇, 나 배고파.
쿠왕님, 오늘 점심 메뉴는
응? 아니, 얜 또 왜 이래?
아, 쿠왕님 냄새 때문에 로봇들이 고장나고 있잖아. 공기 정화기라도 틀어야겠어.
공기 정화를 시작합니다.
응?
어? 이게 무슨 냄새야?
어?
작동을 중단합니다.
어?
삐릿.
으아! 공기 정화기까지 작동을 멈췄어. 이대로 두면 쿠왕성이 썩어버릴 거야. 쿠왕님을 목욕시켜야 해. 아, 깔끔한 백작이라면 쿠왕님 목욕시키기를 성공할지도 몰라.
<laughs> 쿠왕을 목욕시키게 될 줄이야. 절호의 기회야. 미끄러운 욕실에서 실수인 척 쿠왕을 다치게 하면 다음 왕은 바로 나다. <laughs> 쿠왕님, 오! <laughs>
어, 백작, 무슨 일이야?
아, 쿠왕님이 목욕을 하신다길래 제가 좀 도와드리러.
와! 목욕 안 해. 아까 물티슈로 닦았단 말이야.
물티슈로 닦는 거랑 목욕이랑은 다르지요.
왜? 똑같이 물로 닦는 건데.
아직도 몸에서 냄새가 납니다.
응? 구수하고 좋은데? 맡아볼래?
네, 아, 됐, 됐, 됐습니다. 아, 곧 행성회의도 있고 깔끔한 상태로 가셔야지요.
괜찮아. 안 씻어도 잘생겼잖아. 백작은 못생겼으니까 좀 깨끗하게 씻어야겠다.
예. 아하, 쿠왕님, 이번에 공룡 인형 새로 나온 거 아시죠? 목욕하면 제가 그 인형 사드리겠습니다.
뭐? 정말? 음, 좋아!
야하! 아니, 왜 내가 내 돈을 써가면서 쿠왕을 목욕시키는 거야?
허허, 참 오랜만에 와보는 욕실이구나.
<laughs> 쿠왕님, 일단 세수부터 하시지요.
귀찮지만 장난감을 위해서라면 세수 끝!
예, 아니, <laughs> 물을 충분히 묻히고 비누칠도 하셔야지요.
비누칠까지? 물로 했으면 됐지 뭘 더 해? 이제 그만하고 공룡 인형 사러 가자.
저 쿠왕님, 잠깐! 이런 냄새나는 몸으로는 욕실을 나가실 수 없습니다. 씻으세요.
싫어! 추워! 옷 내놔! 공룡 인형 사러 가자니까.
공룡 인형은 무슨 공룡 인형입니까? 야! 당장 씻지 않으면 제가 씻기겠습니다. 구석구석 깨끗하게 해드리지요.
왜, 왜 백작? 어, 왜 그래?
제가 이곳에 온 이상 쿠왕님은 깨끗해지셔야 합니다. <laughs>
철수님 기다리고 있었어요.
클록, 로봇들이 다 고장났다고? 어. 갑자기 왜?
그게 아무래도 쿠왕님의 냄새 때문인 것 같습니다.
에이, 그러게 나처럼 바로 목욕을 했어야지. 옐로, 어서 로봇들을 수리해주자.
어, 대장.
이리 오세요.
무슨 소리지?
어? 지금 백작님이 쿠왕님의 목욕을 도와드리고 있을 텐데요.
쿠왕이 욕실에 있다고? 뭔가 불안한데? 대장!
응, 욕실로 출동!
예.
오지마!
이리 오십시오. 아주 빡빡 씻겨드리겠습니다.
싫어, 싫어, 싫어! 목욕 싫다고!
백작, 쿠왕, 괜찮아?
목욕하다가 죽을 뻔했어.
목욕을 언제 하셨습니까? 뛰어다니다가 사고가 날 뻔한 거지.
둘 다 큰일 날 뻔했잖아. 욕실이 얼마나 미끄러운데.
내가 그래서 욕실에 잘 안 들어가는 거야.
아, 쿠왕, 우리의 몸의 건강과 청결을 위해선 매일 깨끗하게 씻는 습관이 중요해. 그러니까 자주 이용하는 욕실 안전을 잘 알고 있어야 해.
저는 괜찮습니다만.
백작도 같이 넘어졌잖아. 욕실에 대한 안전교육이 부족해서 그런 거지. 잘 들으라고.
그건 쿠왕님이... 에휴, 시작하시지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욕실에선 주의해야 할 점이 몇 가지 있어. 우선 욕실 바닥은 매우 미끄러워서 뛰거나 장난을 치면 안 돼. 발을 헛디뎌 넘어지게 되면 변기나 욕조에 머리를 부딪히거나 바닥에 닿는 큰 충격 때문에 크게 다칠 수 있어서 아주 조심해야 돼. 욕실 세면대에 매달려서 장난치는 행동도 하면 안 되겠지? 또 비누나 샴푸를 이용한 후엔 바닥이 더 미끄러워지니까 조심해야 하고, 비누나 샴푸는 보호자의 지시에 따라 사용하는 것이 좋아. 물을 틀 때는 차가운 물이 나오는지 꼭 확인하고 사용해야 해. 뜨거운 물에 몸이 닿으면 화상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이야. 또 뜨거운 물을 사용할 때는 꼭 보호자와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겠지?
응, 맞아.
어.
나도 따뜻한 물을 쓸 때 엠디원이 물 온도를 조절해줬어.
욕실을 자주 사용하지 않아서 몰랐던 부분이었어.
예, 쿠왕님을 목욕시키려다 보니 저도 모르게 위험한 행동을 해버렸군요.
그나저나
쿠왕님, 이제 제발 목욕 좀 하세요.
그렇게 냄새나?
아이고, 쿠왕 한번 목욕시켰더니 온몸이 다 아프네. 쿠왕을 다치게 하려다가 나까지 다칠 뻔했잖아.
백작님, 편지 왔습니다.
고맙다, 나의 충직한 콩알 로봇들이여. 쿠왕이 보낸 편지잖아. 이웃나라 행성의 친구 축제에 나를 대신 보내주겠다고? <laughs> 환영식까지? 좋아! 이 기회에 박살 행성의 실세는 바로 이 그라프 콩트 백작이라는 것을 만천하에 알릴 테다. <laughs> 쿠왕 가만 안 둬! 은하안전단 뉴스. 오늘 쇠똥구리 행성에서 받은 극진한 대접으로 인해 몸이 더러워진 쿠왕님은 욕실에서 씻으시려다 미끄러져 다칠 뻔하였습니다. 은하안전단 철수팀은 큰일 날 뻔한 쿠왕님과 백작에게 욕실 안전에 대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그럼 욕실을 사용하기 위해 지켜야 할 점들을 은하안전단 옐로와 함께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엔 몸에 사용하는 샴푸나 비누 말고도 옷을 세탁하거나 화장실을 청소할 때 쓰는 세제들이 있어요. 뭔지 모르는 화장실 세제를 건드리거나 먹으면 큰일 난답니다. 그러니 꼭 보호자에게 물어보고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은하안전단 테스트. 욕실 안전을 지키며 욕실을 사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일 번, 욕실 바닥은 미끄러움으로 춤을 추고 논다. 이 번, 화장실에 있는 물건은 아무거나 사용해도 된다. 삼 번, 물을 틀기 전에 차가운 물이 나오는지 확인한다. 정답은 삼 번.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